김용빈과 본사랑이라는 열풍. 한국 연예계에서 광고 캠페인이 종종 큰 반향을 일으키는 가운데 최근 한 소식이 뷰티 산업과 팬덤을 뒤흔들었습니다. 본에스티스 그룹의 신규 화장품 브랜드 본사랑, 본사랑, 이 가수 김용빈을 브랜드 모델로 기용하기 위해 무려 십억 달러, 약 일조 삼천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투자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천문학적인 금액은 언론을 뜨겁게 달구었을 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의 강렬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왜 하필 김용빈일까? 본사랑이 이렇게 막대한 투자를 감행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선택 뒤에 숨겨진 감동적인 이야기는 무엇일까? 이 영상은 김용빈과 본사랑 현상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대담한 광고 전략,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 그리고 이 캠페인이 전달하는 깊은 인문적 가치를 다각도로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가 단순한 광고 캠페인을 넘어 모든 연령대의 한국인을 사로잡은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은 이유를 탐구할 것입니다. 십억 달러 광고비, 사실일까? 충격적인 숫자와 그 뒤의 진실. 본사랑의 캠페인에 십억 달러가 투입되었다는 소문은 언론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졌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주목을 끌기 위한 마케팅 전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광고업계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송혜교나 송중기 같은 톱스타의 브랜드 모델 계약 비용은 약 십억 물결표 십이억 원, 약 팔십만 물결표 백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트로트 음악계에 떠오르는 별이자 큰 영향력을 가진 김용빈의 경우 이번 캠페인에서 언급된 백억 원, 약 팔백만 달러는 이미 기록적인 금액입니다. 하지만 십억 달러? 이는 아마도 미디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과장된 숫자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사랑의 투자는 큰 도박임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라네즈, 설화수, 더페이스샵 같은 브랜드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치열한 한국 화장품 업계에서 신생 브랜드인 본사랑이 김용빈과의 협업에 거액을 투자한 것은 국내 시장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까지 노리는 야심을 보여줍니다. 한국인에게 광고비가 중요한 이유. 한국인은 화려한 광고 문화에 익숙합니다. 케이팝 스타와 배우들이 화장품, 패션, 식품 광고에 자주 등장하죠. 하지만 십억 달러라는 숫자, 비록 소문일지라도 는 새로운 트렌드를 반영하며 충격을 주었습니다. 브랜드들이 소비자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과감한 투자를 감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이에이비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한국의 온라인 광고 수익은 케이블 티비를 넘어섰으며 전 세계적으로 팔백삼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는 광고가 단순한 마케팅 도구를 넘어 브랜드의 위신과 야망을 상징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국인에게 있어 본사랑이 김용빈 같은 스타의 거액을 투자한 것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
김용빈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본사랑이 이 선택을 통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는지에 대한 질문이 제기됩니다. 김용빈 모든 세대를 사로잡은 트로트 스타, 트로트 황태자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트로트 황태자로 불리는 김용빈은 지난 몇 년간 놀라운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따뜻한 음색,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 그리고 잘생긴 외모로 그는 중장년층의 음악으로 여겨지던 트로트를 젊은 층에게까지 확산시켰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매번 매진되며 관객 평점은 평균 구, 십분의 팔을 기록합니다. 봄사랑 같은 곡은 멜론, 지니 차트를 석권했을 뿐 아니라 유튜브에서 십 일 만에 삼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김용빈의 매력은 재능뿐 아니라 인성에서도 빛납니다. 그는 팬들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활발히 소통하며 현재 이백만 명 이상의 팔로워 보유, 무대 뒤 스태프들의 이름을 기억할 정도로 친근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본사랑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인간미를 강조하는 브랜드 철학과 완벽히 맞아떨어져 그를 이상적인 모델로 만들었습니다. 김용빈이 본사랑에 적합한 이유. 본사랑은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아름답게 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필터나 수정 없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 광고 촬영에서 김용빈은 맨얼굴로 등장하며 어떤 보정도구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스태프들은 그의 사진에서 잡티 하나 찾을 수 없다 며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본사랑을 진정으로 감동시킨 것은 김용빈의 개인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촬영 후 본사랑 팀에 보낸 손편지에서 김용빈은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의 흠없는 미소 덕분입니다. 본사랑이 추구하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은 가정을 위해 헌신한 어머니, 여성들의 얼굴입니다. 이 편지는 현장 스태프들을 눈물짓게 했을 뿐 아니라 캠페인 전체의 영감이 되었습니다. 가족과 효를 중시하는 한국인들에게 이 메시지는 화장품 업계에서 사업화된 아름다움을 넘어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의 반응 폭발에서 쇼핑 전쟁까지 소셜미디어의 열풍. 김용빈이 본사랑의 모델로 발표되자마자 본사랑 해시태그는 네이버와 트위터 검색 순위 일 위에 올랐습니다. 단 삼십 분 만에 이루어진 이 기록은 본사랑의 사전 주문 사이트를 거의 마비시켰고 첫날 수천 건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과 트위터에서는 팬들이 제품과 김용빈의 포토카드를 공유하며 전에 없는 flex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김용빈 팬덤의 큰 축을 이루는 중장년층 팬들은 딸에게 화장품을 사줬는데 남편은 내가 카드를 긁은 줄 몰라요. 또는 용빈 때문에 본사랑 샀더니 스무 살 젊어진 기분 같은 귀여운 게시물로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세대 장벽을 허물고 원래 젊은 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화장품을 모든 연령대에 확산시켰음을 보여줍니다. 김용빈 효과, 현상. 본사랑 캠페인은 마케팅 전문가들이 살아있는 교과서라 부르는 김용빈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광고방송 스물네 시간 만에 본사랑 공식 웹사이트에 모든 제품이 품절되었고 회사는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공장은 스물네 시간 가동체제로 전환했으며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본에스티스는 효과가 지속된다면 광고 예산을 열 배로 늘리는 방안을 검토했다고 합니다. 이 효과는 매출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본사랑은 제품 품질뿐 아니라 브랜드와 김용빈에 대한 감정적 유대감으로 충성도 높은 소비자 커뮤니티를 구축했습니다. 유명 뷰티 유튜버들은 본사랑 제품을 매끄러움의 왕이라 부르며 라이브 언박싱 방송을 약속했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 캠페인의 영혼, 모성애와 인문적 메시지. 상업적 관점에서만 본다면 본사랑의 캠페인은 이미 대성공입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그 뒤의 이야기입니다. 김용빈의 손편지는 단순한 개인적 제스처가 아니라 캠페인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남 호텔에서 열린 브랜드 런칭 행사에서 김용빈이 출연한 광고 영상이 대형 엘이디 화면에 상영되었고 그의 어머니, 청춘을 희생해 아들을 키운 여성에 대한 이야기가 내레이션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이 메시지는 외모에 대한 압박이 커지고 있는 한국 사회, 특히 여성들에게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본사랑은 화장품 판매를 넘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소중히 여기고 모성애, 감사, 진정성과 같은 소박한 가치를 조명했습니다. 이는 젊은 층뿐 아니라 화장품에 관심이 적던 중장년층까지 끌어들인 이유를 설명합니다. 김용빈의 문화적 영향력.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재능과 인성으로 사회가 아름다움과 가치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카페에 올린 글에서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저는 화려한 아름다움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건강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 게시물은 수천 개의 댓글을 받았고 팬들은 그를 우리 삶의 본사랑이라 불렀습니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한국을 넘어섭니다. 유튜브 엠비 삼천만 뷰와 글로벌 팬클럽을 통해 그는 비티에스나 블랙핑크처럼 한국 문화를 대표하는 비공식 대사가 되고 있습니다. 본사랑과의 협업은 그와 브랜드가 동남아와 중국 등 국제시장을 공략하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캠페인의 교훈, 한국 광고의 미래, 진정성의 힘. 본사랑과 김용빈의 캠페인은 화려한 광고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진정성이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열쇠임을 증명했습니다.
버즈매트릭스 보고서에 따르면 사랑받는 캠페인은 sentiment score 영 점 구 이상을 기록합니다. 본사랑은 인문적 메시지와 한국 문화적 가치와의 공감으로 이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조사의 중요성. 본사랑의 성공은 철저한 시장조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버즈매트릭스에 따르면 syndicated 및 커스텀 리서치를 포함한 시장조사는 소비자 이해에 필수적입니다. 본사랑은 한국 소비자의 니즈, 고품질 화장품뿐 아니라 정서적 의미를 가진 브랜드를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미래 광고 트렌드. 이 캠페인은 한국 광고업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반영합니다. 사용자 경험과 개인화에 집중하기. 바이두 지도의 에너지 드링크 광고처럼 충격적이거나 불쾌한 광고 대신 본사랑은 스토리텔링, 감정 유발, 커뮤니티 구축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온라인 광고가 급성장하는 시대에 브랜드들이 나아갈 방향일 것입니다. 본사랑과 김용빈 탐구할 가치가 있는 이야기. 본사랑과 김용빈의 광고 캠페인은 상업적 현상을 넘어 진정성, 모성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인에게 이는 효, 소박함, 사랑 같은 문화의 핵심 가치를 되새기는 기회였습니다. 십억 달러라는 숫자가 소문일지라도 이 캠페인의 영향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김용빈과 본사랑의 이야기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길 바랍니다. 트로트 팬, 화장품 마니아, 혹은 단순히 호기심이 많은 이라면 이 여정은 탐구할 가치가 있습니다. 거울을 보며 당신도 스스로에게 약간의 본사랑을 선물하고 싶어질지 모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아름다움을.